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제가 <clears throat> 지금 아침 일찍 갑자기 생각이 나서 카메라를 한번 켜봤는데요. 저희 집에 제가 어제 토요일이라 집회도 갔다가 그리고 또 갔다 와서 술도 한 잔 마시고 그리고 일어났는데 제가 몰랐던 게 깜빡하고 있던 게 있는데요. 저희 집이 오늘 하필 일요일인데 뭐 미리 관리실에서 얘기는 했었는데요. 오늘 시간은 정확히 모르겠는데 한 점심때 정도까지 단수가 될 거라고 그랬거든요. 이 노후된 수도관 뭐 교체 작업을 한다고 단수를 미리 예고를 했었는데 제가 깜빡 잊고 있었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좀 지저분한데 제가 뭐 술 먹었다가 치우질 못해서 저는 만약을 대비한 이런 뭐 비상시에는 식수도 될 수도 있고 뭐 설거지용이나 생활용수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수돗물을 항상 비축하고 있었는데요. 저야 뭐 단수 여부와 상관없이 뭐 급한 대로 설거지라든지 뭐 예를 들어서 뭐 화장실에 용변을 보고 뭐 물을 내린다든지 뭐 지장이 없습니다. 뭐 빨래도 가능하겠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가 아닌 이상 저처럼 저런 비상시 생활용수를 비축하지 못하신 분들은 제가 지금 에어컨을 켜놨는데요. 지금 이제 저는 집에 단수는 된 상태인데 뭐 전기는 이렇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더군다나 뭐 여름이라 어차피 에어컨은 사용을 해야 되고요. 그래서 갑자기 저처럼 단수가 되는 경우에 이런 편의점 같은 데에서 생수를 사다가 생활용수를 쓰기에는 비용이 너무 아깝죠. 생수 한 병에 뭐 1,000원, 뭐 2,000원, 굉장히 뭐 생수 한두 병 갖고 해결될 일도 아니고, 그래서 저처럼 기왕이면 더위도 날리면서 에어컨에서 이렇게 저는 이렇게 에어컨에서 배출되는 이걸 뭐라 그러죠? 배출수, 예, 에어컨 배출수를 이렇게 같이 비축을 하고 있는데요. 이게 이 2리터짜리 생수병으로 뭐 에어컨 사용하는 용도에 따라서, 온도에 따라서 틀리겠지만 보통 한 1시간 정도 되면은 이 페트병 하나 정도 차더라고요. 그래서 비상시에 단수가 됐다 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은 저처럼 뭐 생활용수를 비축하지 않아도 이렇게 기왕이면 더위도 식히면서 에어컨을 사용하시면서 이렇게 에어컨 호스로 배출되는 이 물을 받아서 비상시에 생활용수로도 사용할 수 있다는 점, 그리고 마셔도 상관없습니다. 제가 이거 전에 한번 마셔봤는데요. 맛 그냥 일반 뭐 수돗물보다 오히려 저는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이게 증류가 된 일종의 증류수 같은 그러한 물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, 그리고 조금 불결하시다고 생각하시면은 저처럼 이런 예전에 보여드렸던 이런 미니 정수기 같은 거 이용하셔서 한번 정수해서 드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. 그래서 비상시에 단수만, 이제 전기는 되지만 단수가 됐을 경우를 생각했을 때 이러한 방법으로 물을 확보할 수도 있다는 그런 방법을 한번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보여드렸습니다. 예, 지금도 계속 물이 똑똑 떨어지고 있죠. 여기는 이걸 제때 교체를 안 해줬더니 이렇게 물이 오히려 일로 넘쳐가지고 이렇게 박스까지 젖었던 그러한 경우도 있었습니다. 예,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